할렐루야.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에스더TV 큐티합시다 삼십이 회차 예, 시작합니다. 벌써 이제 딱 한 달이 지났어요. 예. <laughs> 참 세월이 빠릅니다. 시간이 빠릅니다. 오늘, 어, 오늘은 음성으로 녹음합니다. 오늘 이십오일 금요일 박해받는 기도 미얀마 아, 기도 제목 올라왔습니다. 미얀마는 전 세계에 박해받는 순위가 십삼 위입니다. 그 이십일 년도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로 저번, 어, 칠월에 큰 지진으로 인해서 정말 고통받고 있죠. 예. 어, 지진으로, 지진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예, 미얀마를 위해서, 어, 우리 박해받는 기도, 우리 오픈도어 선교회에서 그 미얀마 형제 자매들에게 후원 감사 편지를 보냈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들이 정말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어, 정말 체험하는 귀한 위로가, 어, 된다는, 어, 그런 또 답글이 왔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 오늘 큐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육 장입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의 산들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예언하여라. 그리고 너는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산들과 언덕들과 시냇가와 골짜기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칼을 가져와 너희의 산당들을 파괴할 것이다. 너희 제단들은 폐허가 되고 너희 분향 제단들은 깨뜨려질 것이다. 내가 너희의 더럽혀진 사람들을 너희의 우상들 앞에 쓰러뜨릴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들을 그들의 우상들 앞에 두고 너희의 뼈들을 너희의 제단 주위에 흩어놓을 것이다. 너희의 모든 거주지에서 성읍들이 황폐하게 되고 산당들이 폐허가 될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제단들은 황폐하게 되며 폐허가 될 것이다. 너희의 우상들은 깨뜨려져 파괴될 것이다. 너희의 분향 제단들은 토막내어지고 너희가 만든 것은 완전히 파괴될 것이다. 더럽혀진 사람들이 너희 가운데서 쓰러질 것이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남은 사람을 남겨둘 것이니 너희 가운데 칼을 피한 사람들은 민족들과 나라들 가운데 흩어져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 가운데 피신의 포로가 된 사람들은 이방 민족들과 살면서 내게서 떠나버린 자기들의 음란한 마음과 우상을 추종하는 자기들의 간음하는 눈으로 인해 내 마음을 사, 내 마음이 상했다는 것을 기억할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행했던 죄악과 자기들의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인해 자신들을 몹시 싫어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 위에 이 재앙을 내리겠다는 것은 헛된 말이 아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하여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사악하고 혐오스러운 일로 인해 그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쓰러질 것이다. 멀리 있는 사람은 전염병으로 죽고 가까이 있는 사람은 칼에 의해 쓰러지고 살아남아 포위당한 사람은 기근으로 죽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내 분노를 그들에게 쏟을 것이다. 그들 가운데 학살당한 시체들이 그들의 모든 제단 주위의 우상을, 우상들 가운데 그리고 높은 언덕마다 산꼭대기마다 우거진 산들마다 잎이 무성한 상수리 나무들 아래마다 그들이 자기 모든 우상들에게 분향했던 곳마다 있을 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뻗쳐서 그들의 모든 거주지에서 그 땅을 폐허로 만들고 디블라의 광야보다 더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오늘 에스겔서 육 장에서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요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예. 어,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왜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산들아 부르죠. 에스겔을 사람아, 너희 이스라엘 산들이 황폐가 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산과 골짜기와 낮은 산과 높은 산 그 구석구석에 내가 그것들을 다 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 것이다 이러죠. 이스라엘 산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예, 제가 오늘 큐티 어젯밤에 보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이스라엘 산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음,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이러니까 되게 먹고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굴곡이 심한, 협곡이 심한 산들이 많은, 높고 낮음이 평지가 아닙니다. 예, 산들이 많은 곳입니다. 예, 아주 저도 안 가봤어요, 아직. 그런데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라고 하냐. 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 수밖에 없는 곳이라는 거죠. 그들이 처해진 환경에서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정말 내 힘으로 살 수 없는 곳이라는 것. 그런데 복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물질이 많은 것이 복이고 내 자녀들이 좋은 직장을 다니고 호화를 누리는 게 복이라고 하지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언어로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내가 어떠한 직장에 내가 얼만큼을 가지고 있어도 그곳에서 감사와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내주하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누군가 비교하고 나에게 불평과 내가 부족한 것에 대한 것만 내가 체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주어진 삶의 감사와 그리고 진심 어린 기쁨과, 예, 그 감사와 기쁨으로 인한 우리에게 참 평안이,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산들, 이스라엘을 산하, 산을 말하는 건 바로 이스라엘 땅에 사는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곳 저곳 다 폐하리라고 하지요. 그 폐한다고 하는 곳곳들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던 곳입니다. 그들이 산당을 지었던 곳입니다. 여러분, 그 산당은요, 사실 신을 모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무엘 시대 때만 해도 산당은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었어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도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언제 어디서 드려요? 기브온 산당에서 드리죠. 그런데 그 산당이 변질돼서 하나님께만 신, 저기 예배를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신들에게까지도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만 가지 신들에게 제사를 어, 산에 지어져 있는 당이라는 거예요. 신들을 모시는 우리 정말 무당들의 신전이 있듯이. 그런데 그 우리 역대기 왕들을 보면 산당을 다 폐, 산당을 폐허로 만들었다 이런 왕이 있고, 부모가 없앴던 산당을 우리 므낫세 같은 경우 히스기야가 산당을 다 없앴는데 아버지가 다 없애고 나서 죽게 생겼는데 기도해서 십오 년간 더 살아서 늦둥이를 낳았잖아요. 그 늦둥이 므낫세가 악한 왕 중에 악하고 악하고 악한 악한 중 왕입니다. 므낫세 때문에 내가 유다를 멸망시키겠다 할 정도로 하나님이. 그런데 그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이하를 보면 이 므낫세가 그렇게 악한데도 오십오 년을 다스렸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악인을 어? 일찍 그만 딱 목을 자르지 왜 그렇게 오십오 년 동안 정치를 하게 할까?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예, 사울이 사십 년간 왕정에 있을 때 이 년, 이 년 정치하고 하나님이 여호와의 신이 떠났다고 하거든요. 여호와의 신이 떠난 상태에서도 삼십팔 년을 다스리거든요. 보면 하나님, 하나님은 악인도 들어쓰고 선한 자도 들어쓴다는 거.
그런데 이렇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숭배했던 그들의 그 악한 죄들, 그것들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심판의 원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은 그 당시에는 우상이 바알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그리고 뭐 우리 지금 므낫세 같은 경우는 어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까지 바치잖아요. 아들을 태워 죽이는 거죠, 소위. 그렇게 악행을 여러 어 정말 신들을 섬기는 그것이 우상 숭배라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상 숭배는 무엇인가? 여러분, 우상이란 것은 우상이 아이돌 이러잖아요. 우상이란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우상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드라마를 더 좋아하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저렇게 친구들 만나서 같이 놀러 다니고 어디 바람 쐬러 다니고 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운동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가? 하나님보다 마음을 뺏기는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이 생존과 경쟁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 스스로 만든 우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속해 있는 문화들, 문화 속에 자연스럽게 습입되어 있는, 우리가 스폰지처럼 우리가 이미 습득되어 있는, 나도 알게 모르게 습득되어 있는 우상들이 우리가 얼마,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어, 우리의 본능적으로 유교 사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면은 뭐 손 있는 날 이사 가야 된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어? 뭐 이러면은 그거 뭐지? 그 아홉 수 들으면은 아홉 수 들으면 재수 없는 거래. 여러분, 우리 이런 거 알게 모르게 내 안에 습득되어 있는 우상들인 것입니다. 지금 현 사회에서 나에게 내가 지금 푹 빠져 있는, 나도 알게 모르게 신앙인이면서도 알게 모르게 아 정말 오늘 재수 좋았어. 여러분, 이런 말이 어디 있어요. 오늘 정말 너무 감사했어. 언어가 달라져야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언어를 써야죠. 보면 아, 우리 하나님이 잘못한 것들을 심판하시면서 오늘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여호와임을 볼 것이다. 여러분, 심판당하면서 내가 여호와임을 볼 것이다 입니까? 아니면 내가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이번엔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나는 우리 하나님이 내가 여, 여, 너의 여호와임을 너는 볼 것이다, 그 말을 들을 것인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자유의지로 나의 믿음으로 우리가 선택하는 길일 것입니다. 제가요 지금 병원이거든요. 어제부터 저희 시어머니가 많이 아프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우여곡절 끝에 결국은 예, 지금 전주의 개인병원으로 예수병원 입원을 못하고 지금 와서 어머니 링거 맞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에 저희 시댁의 사형제들의 제가 지금 단톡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형제들에게 부모님이 아픈 것을 전하고, 우리 어머니는 지금 막 싫어해. 왜 수선 떠냐고. 나 뭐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왜 더 많이 아파봤으니까. 누가 뭐 나를 돌봐줬나. 자식들에게 다 맨날 김치 담아줘, 뭐 해줘, 맨날 용돈 줘, 뭐 해줘. 희생만 하고 살았지 대접받아본 것이 없으니까 어머니는 게 불편한 거예요. 뭘 이런 걸 또 알리냐. 우리 신우도, 어? 도련님도, 우리 형님도, 우리 동서들도 너무너무 걱정하고 있지요. 그런데 건강한 줄만 알았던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아프시구나. 자식들도 깨달아야죠. 그런데 저는 제가 어제 새벽에 이 말씀을 보면서 너는 내가 네 여호와임을 볼 것이다. 이 말씀에 하나님 정말 이 가정을, 이 가문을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이 가정을 세우실지, 단 한 명도 절대 지옥불에 떨어지는 일 없이 다 예수 믿고 정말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작업하실까, 그것을 기대하며 분명 저에게 너는 내가 네 여호와임을 보았지? 이 결론을 들어야겠구나. 내가 내 인생 마지막에 꼭 하나님 앞에 이 음성을 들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삶 속에 화가 있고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자는 어떤 화도 예수 이름으로 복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화를 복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에 전진하며 믿음이 상승하는 오늘 하루의 우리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이십오일 금요일 예, 에스더 목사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주말에 뵙겠습니다.